네, 이창근 단장입니다. 어제 그 불을 지피고 1시간 후에 그렇게 이상한 충격과 진동의 소리가 나고 불길이 치솟고 그런 걸 말씀드렸죠. 오늘 시간 난 김에 이 현장 평창에서 이제 다우저 탐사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올라온 부분이 수로입니다. 지금 물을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 다우징을 대고 제가 숙인 다음에 요 수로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십시오. 자, 또 지나갑니다. 요 수로예요. 작은 거예요. 이거는 요 수로가 금방 지나가면 반응이 왔다가 그냥 흔들려요. 그냥 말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것을 잘 보셔야 돼요. 대각으로 한다 그러면 이건 약간 비스듬히 대각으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볼게요. 자, 손이 닿다가 이걸 지나가면 다시 원상태로 오죠. 그럼 첫 번째 땅굴을 볼까요? 자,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연 크랙이 있죠. 요 크랙을 따라서 제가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길가에서 저 길가 볼록 나온 수로에서 첫 번째 갱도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이것이 바로 12m예요. 자, 그럼 이 갱도가 반응이 어떻게 나느냐? 보세요. 들어갔죠? 그 다음 계속 다시 돌아오지 않지요? 계속 들어오지 않습니다. 더 여기는 이제 더 휘어지면 최고 센 중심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보면 이렇게 되면 오고, 중심을 약간 벗어나면 중심 쪽으로 기운이 가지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공간이죠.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서 없어집니다. 바로 벽이 두 번째 크랙이 된 데가 바로 여기입니다. 보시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딱 땅굴 크기로 크랙이 간 1번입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크랙입니다. 가운데도 크랙이 갔어요. 불균형척에 중심이. 그 다음에 이겁니다. 벽. 자, 벽은 어떻게 하느냐? 두 개를 대고 가면, 옆으로 가면 방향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나머지 하나는 방향을 가르치고, 지나가면 다시 없어지고 상이 숙여야 되죠. 15도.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다시 보면 이 크랙을 보고, 자, 중심이 가면 최고 센 데가 수평이 된다고 그랬죠? 자, 수평이 지금 됐습니다. 그 다음에 지나가면 가운데로 엘로드가 자꾸만 가운데로 기운이 세니까 그쪽으로 가요. 지금도 공간이죠. 그렇지만 여기를 벗어나면 없어집니다. 상이. 이렇게 다시 연습을 하면, 자, 엘로드를 숙였습니다.
자, 반응이 나옵니다. 가운데로 가면 수평이 된다고 했죠. 수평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지나가면 가운데 기운으로 있다가 다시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땅굴은 제가 보면 하나, 둘, 3, 약 2m 50 정도. 그리고 이 방향이 잘 보시면 제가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향으로 갑니다. 이 방향으로. 그러니까 저쪽에 능선, 요거하고 능선하고 요 능선, 요 능선 가운데. 근데 제가 이따 가르쳐드리겠지만 이 능선이 구부러진 아스팔트 때문에 저 아스팔트를 정통으로 가로질러 갑니다. 그 아스팔트가 작년 겨울에 쫙 갈라졌죠. 이따가는 그 갈라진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게 평창 두 번째 갱도, 두 번째 갱도에서 크랙이 나타난 것인데, 이 두 번째 갱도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두 번째 갱도하고 저 위에 있는 나무, 요 나무 뒤 돌 떨어진대, 저기가 바로 세 번째 갱도가 있는 곳인데, 왜 제가 말씀드리냐 하면 여기 크로스바를 연결해 놨습니다. 2번 땅굴과 3번 땅굴을 연결하는 크랙이 수평으로 보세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자, 이쪽도 수평으로 크로스바를 연결해 놨습니다. 자, 그럼 이 길이가 어떤가 볼게요. 여기까지 다 놨는데, 죄송하지만 이게 크로스바를 연결해서 크기가 1m 정도밖에 안 됩니다. 볼까요? 자, 반응이 나타납니다. 중심이고요. 상이 없어집니다. 딱 1m 보폭, 1m 20 보폭에 사람만 간신히 통할 수 있게끔 3번 갱도와 2번 갱도가 이 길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서로 통로죠. 이상입니다.